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밥 왔습니다. 오늘도 이스라엘 주변의 열방에 대한 심판을 얘기하시는데요. 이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열방의 통치자이시다는 것을 얘기하시고 계세요. 여러분, 이 사실이 굉장히 평범하고 우리가 수도 없이 들은 사실이지만 지금 이 시국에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이지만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시고 우리를 바른 곳으로 또 소망의 땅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사십구 장 일 절 암몬에 대한 심판인데요. 지금 오늘 사십구 장에는 다섯 개 나라에 대한 심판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개 나라는 어, 이스라엘 주변 국가이고 또 뭐 먼 나라도 있습니다. 근데 이 나라들은 크기가 뭐 작기도 하고 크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걸 통해서 얘기하고자 하시는 거는 내가 큰 나라든 작은 나라든 가까이 있든 멀리 있든 이스라엘하고 상관이 있든 없든 다 통치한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자, 우선 첫 번째 등장한 나라가 암몬인데요. 암몬은 어제 본 모압과 함께 롯의 후손입니다. 여러분, 롯이 누군지 아시죠? 네, <laughs> 룻 아니에요. <laughs> 롯은 아브라함의 사촌이죠. 어, 아브라함이 이제 막 땅이 커지고 롯의 땅도 커지고 막 이러니까 어, 선택하라고 했던 곳이 어디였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네, 그 이야기 기억나시죠? 그런 롯의 후손이, 후손의 나라가 암몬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암몬을 비롯해서 앞으로 소개되는 다섯 개의 나라는 비씨 육백오 년에 애굽과 바벨론이 이 차 갈그미스 전투를 치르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때는 바벨론이 승리를 했습니다. 도망가는 애굽을 따라서 이제 바벨론이 내려오게 되는 건 거죠. 그때 이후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 다섯 개의 나라가 어, 바벨론의 영향력 아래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들어가서 볼게요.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에 사는 것이 어찌 됨이냐. 이거는 뭘 책망하고 있냐면은 여러분, 요단 동쪽에 갓 지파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 앗수르가 어, 이 지역을 점령했을 때 이제 거의 사람들이 비게 되는 건 거죠. 그 틈을 틈타서 <laughs> 암몬이 잽싸게 그 땅을 차지합니다. 그때 그곳을 차지했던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지적하시는 건 거죠. 그 땅이 빈 땅이 아니고 갓의 후손들의 땅인데 어떻게 니네가 그거를 점령해서 그 틈을 틈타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이렇게 점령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자, 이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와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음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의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비록 그때는 어, 암몬이 갓을 점령했지만 이스라엘이 다시 암몬을 점령할 때가 올 것이라는 건 거죠. 자, 삼 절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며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리 하여 오리요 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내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자, 여기까지 보면요, 어, 암몬이 망하게 된다는 건 거죠. 근데 망하는 이유가 사 절에 나옵니다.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고 재물을 의뢰하며 굉장히 교만해진 상태인 건 거죠. 그러면서 그들이 그러잖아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근데 그 아무리 재물이 많고 아무리 평안하고 뭐 아무리 뭐 큰 것들을 가졌다고 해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는 것을 이 심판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들이 심판을 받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그들이 풍요롭고 완벽한 환경 속에 있더라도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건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흩어서 어, 도망하는 자를 모을 사람이 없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육 절에서 회복을 얘기하십니다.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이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이들도 심판하시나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죠. 그 다음 이야기는 에돔에 대한 심판입니다. 여러분, 에돔은 누구로부터 시작된 나라인가요? 네, 에서입니다. 에서는 야곱의 쌍둥이 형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 굉장히 적대 관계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과는 출애굽부터 굉장히 적대 관계에 있었다는 것을 전제해 두고 보시면 됩니다. 칠 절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사-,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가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지어다. 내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라. 그들이 지혜가 없어지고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구 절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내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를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느니라. 네, 여러분 율법의 조항 중에서 포도를 수확을 하더라도 조금만 남겨놓으라고 그러잖아요. 나그네와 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남겨놓으라고 하고, 또 도둑이 들어도 막 너무 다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런 율법의 조항들이 있는데, 지금 보니까 포도를 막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따는 그런 상태이고, 도둑이 자기 욕심이 차기까지 싹쓸이 해서 가는 그런 장면을 표시하면서 이 멸망이 얼마나 참담할 것인가, 그들의 심판이 얼마나 극에 달할 것인가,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 절 그러나 내가 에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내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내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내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라. 보스라가 놀램과 치욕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요 그 모든 성읍이 영원히 황폐하리라 하시니라. 네, 에돔의 심판에 대해서 그 심판이 얼마나 무섭게 임할지를 얘기하면서 숨을 곳이 없이 다 드러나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끝까지 황폐해서 그들의 멸망이 전 세계의 놀림과 치욕거리가 되고 그들의 황폐함이 저주거리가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다시 회복되지 않고 영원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내가 여호와에게서부터 오는 소식을 들었노라. 사자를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시되 너희는 모여와서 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네, 하나님이 사절단을 보내서 각 나라의 사절단을 보내서 어, 에돔을 치게 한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십오 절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서 멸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바위 틈에 살며 산꼭대기를 점령하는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긴가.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하나님이 전 세계 가운데 그들을 작아지게 하고 멸시를 받게 할 것이라는데, 그렇게 된 이유가 어, 에돔의 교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어, 그대로 두지 않으세요. 정말 꺾어버리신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진짜 독수리같이 높은 데 보금자리로 아무리 안전하게 해도 하나님은 반드시 끌어내리신다는 거죠.
십칠 절 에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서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그들은 공포의 대상이 되고 어, 정말 그들이 얼마나 영화로운지를 본 사람들은 너무 놀래서 탄식을 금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롯이 원래 선택했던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 주위에 정말 화려하던 그런 나라들이 흔적도 없이 사랑을 진 것 같이 이 에돔도 그렇게 될 것이라는 거죠. 십구 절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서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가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네, 여러분, 사자는요 먹잇감을 딱 보면 그것을 먹을 때까지 멈추지 않죠. 그 사자처럼 하나님이 에돔에 대한 멸망이 끝날 때까지 그 심판을 멈추지 않을 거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목자가 아무리 어, 양들을 보호하려고 해도 그것을 막아설 자가 없고 목자는 결국 어, 자기 양들이 다 먹히는 것을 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십 절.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한 결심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를 황폐하게 하지 않으랴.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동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그들의 절망의 소리가 정말 어떻게 한대요? 홍해까지 <laughs> 들리고 어, 그들이 쓰러지는 소리가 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쓰러졌으면 땅이 진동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수들이 독수리처럼 정말 쫙, 독수리도 그렇잖아요. 목표물이 있으면 막 미친 듯이 하강하잖아요. 어, 두리번거리는 거 없잖아요. 그런 거 같이 음, 적들이 몰려올 건데 그때 에돔의 용사들은 마치 상고의 고통을 겪는 여인처럼 신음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되는 거죠. 그 다음은 다메섹에 대한 심판입니다. 어, 예외적으로 나라 이름 대신 수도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다메섹은 시리아의 수도였습니다.
비씨 칠백사십이 년에서 비씨 칠백삼십사 년 사이에 앗수르에 의해서 이미 망한 상태입니다. 이미 망한 나라에 대해서 어, 예레미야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왜 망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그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여러분, 다메섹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누구예요? 네, 바울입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회심을 하잖아요. 그 도시가 다메섹인데요. 다메섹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나라가 게달과 하솔인데요. 게달과 하솔은 다메섹의 남서쪽에 위치합니다. 굉장히 작은 나라들이에요. 뭐 이런 나라까지 얘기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크게 작든 크든 뭐 개미 하나서부터 사람에까지 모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다를 가르쳐주시는 본문인 것 같습니다. 자, 이십팔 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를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삼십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획을 세웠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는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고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네, 이 게달과 하솔도 하나님이 어, 사방에서 적들을 불러서 황폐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을 치고 계략을 세워서 없어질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들이 왜 이렇게 심판을 받나? 그거에 대한 clue가 삼십이 절에 있습니다. 살적을 깎는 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이 우상 숭배의 방법 중에 하나가 어, 살적을 자기를 자해함으로 해서 신에게 어떤 어, 진심, 신에게 어떤 정성을 보이는 그런 제사 방법이 있었는데 그들도 어김없이 우상 숭배를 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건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상 숭배를 하는 그들을 치신다, 그 얘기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나라는요, 엘람인데요. 엘람은 바벨론 동쪽으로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나라입니다. 또 엘람 하면 떠오르는 것이 고대 문명의 발생지이죠. 어, 사실 이 나라는 별로 이스라엘과 상관이 없었습니다. 뭐 멀리 떨어져 있기도 하고요. 지금은 뭐 교통수단이 발달을 했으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리지만 그때는 목숨을 걸고 가야 되는 긴 거리였고 또 위험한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굳이 이 엘람이라는 나라를 언급하시는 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상관이 있든 없든 모든 나라의 통치자이자 이것을 얘기하시는 건 거죠. 엘람은 비씨 육백사십 년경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런데 앗수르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죠. 그때 독립을 합니다. 어, 그리고 바벨론하고는 별로 좋지 않은 관계 속에 있다가 나중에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칠 때, 어, 페르시아를 도와줍니다. 그런데 나중에 또 페르시아한테 망하죠. 그러니까 역사의 흐름은 하나님만 아시는 건 거예요. 오늘의 적군이 내일의 아군이 될 수 있고 내일의 아군이 오늘의 적군이 될 수 있는 그런 거죠. 자, 삼십사 절 볼게요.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으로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네, 이 엘람의 자랑은 활을 잘 쏘는 사람이 너무 많았다는 건 거예요. 활을 굉장히 잘 쐈습니다. 근데 그들의 영향력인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어, 그 활을 꺾으신대요. 어, 어떤 분이 저한테 그 답글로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초신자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다니엘을 쓰신 게 그가 너무 지혜롭고 지식이 많아서 쓰신 거고 에스더를 쓰신 게 너무 예뻐서 쓰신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그거는 사실 맞기도 하고 틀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똑똑하고 예뻐서 쓰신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들을 쓰시려고 그 재능으로 네, 지혜를 주셨고 아름다움을 준 건 거죠. 그리고 세상에는 사실 예쁜 사람도 너무 많고 지혜를 가진 사람도 너무 많고 지식이 많은 사람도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 모든 사람이 쓰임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쓸 때, 그 주신 분의 의도대로 쓸 때 정말 위대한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지식을 가지고도 미모를 가지고도 굉장히 평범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히려 그거 때문에 우울하고 그게 오히려 함정이 돼서 슬픈 인생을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알아야 되는 건 거죠. 제가 저희 브랜드 하이지나미에서 계속 별 찾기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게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 어, 별을 주셨어요. 달란트, 보석을 주신 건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별, 자신의 보석을 어, 알아보지 못하고 그걸 소중하게 여기지도 못해요. 그리고 남의 것만 크게 보니까 우울한 건 거예요. 너무나 인생이 슬픈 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브랜드에서 하고 있는 것이 내 안의 별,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먼저 깨닫고 그 별을 찾아서 세상을 위해서 쓰게 하는 거, 그것을 나누게 하는 거, 그런 문화를 만드는 게 제가 브랜드를 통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저의 소명이거든요. 크리스찬 문화를 만드는 거. 그래서 제가 이 방송도 찍고 말씀도 가르치지만 또 지남쌤 스타일이라고 저의 라이프 스타일도 찍고 있잖아요. 뭐 집밥 문화, 그 크리스찬의 문화를 저는 만들고 싶은 거거든요. 저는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지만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 그 소소한 일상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어, 여러분들한테 힘을 주고 싶은 거죠. 그런 문화를 같이 <laughs> 만들자고 응원하는 그런 역할을 제가 맡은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재능을 주신 거를 깨달지 못하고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지 않을 때 이렇게 엘람처럼 꺾어버리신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자, 삼십육 절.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어, 엘람이 다 쫓겨나서 정말 전 세계로 흩어진다, 그런 얘기죠. 삼십칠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어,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 원수들을 그들에게 보내고 그 뒤로 칼을 보내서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킬 것이다, 이 얘기죠. 삼십칠 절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분명히 심판하시지만 다시 포로가 돌아가는 회복이 임할 것이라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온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는 사실이 참 위로가 되는 요즘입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의 패닉 상태에 있는 지금 우리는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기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환경이 막히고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이 다 무너지는 것 같은 순간들이지만 마음의 문을 열고 성령의 조명하심을 따라 세상을 다시 보면 그것이 착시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주시기 때문에 평소보다 몇 배나 기도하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다 막힌 것 같은데 기도하면 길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다시 이런 어, 시대가 오기는 힘듭니다. 아니, <laughs> 와서는 안 됩니다. 인생에 한번 겪을까 말까 한 이런 어려운 시기를 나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의 가슴에 새겨줘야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 삶의 전반을 다 재조정하면서 우리 삶의 기준을 다시 재정립하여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삶의 기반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또 그것이 동기부여가 돼서 주저앉아 있지 말고 일어나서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성실히 나에게 주어진 일을 수행해야 합니다. 엄마로서 밥을 해야 하고, 회사의 대표로서 일을 해야 하고, 디자이너로서 디자인을 해야 합니다. 이때에 열방의 심판을 얘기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온 우주의 주인은 나다, 역사의 주관자는 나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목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나를 넘어서 이 시대를 통해서 나를 부르시고 우리 가정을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그 역할을 감당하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위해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성실하게 빗방울로 세상의 견고한 바위를 깨뜨리는 그날까지 고고싱입니다.